제목, 슈취타, 에피소드 16 황민현과의 특별대화, 음악과 배우로서의 다채로운 모습. 슈취타의 16번째 에피소드에서는 방탄소년단의 SUGA와 게스트로 참여한 황민현과의 특별한 대화가 펼쳐졌다. 이 에피소드는 황민현의 매력적인 다면과 그의 음악가와 배우로서의 모습을 다루며 그의 개성 넘치는 이야기들을 살펴보게 된다. 수쉬비터, 슈취타는 편안하고 여유로운 분위기를 자랑하는 공간으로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황민현이 게스트로 나와 함께 대화를 나눴다. 그는 슈취타의 모토인 편안하고 여유로운 분위기와 잘 어울리며 진솔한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 이 자리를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다. 황민현은 가수와 배우로서 다채로운 매력을 지니고 있는데 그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따뜻한 감성을 담은 가수로서 활동하며 동시에 다양한 매력을 가진 배우로서도 끊임없는 도전을 해오고 있다. 현재 드라마 촬영과 콘서트 준비 등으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그의 열정과 노력이 돋보이고 있다. 인터뷰에서 그는 바쁜 일정과 드라마 촬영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으로 전해졌다. 황민현은 콘서트와 드라마를 병행하며 정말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밝혔으며 그 과정에서 느끼는 힘들지만 보람찬 경험을 공유했다. 또한 그는 과거에 함께한 추억들과 SUGA와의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며 그때의 감회를 공유했다. 황민현은 자신의 모습을 다양한 매체에서 공개하는 것보다는 슈취타와 같은 곳에서 편안하게 대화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선호한다고 밝혔다. 다양한 예술가들에게 있어 휴식과 대화의 공간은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하며 그런 공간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나타냈다. 그는 또한 개인적인 취미로 청소와 정돈을 좋아한다고 공개했다. 그의 냉장고 안에는 정리된 음료들이 보이며 청소에 대한 세심한 관심과 노력이 엿보인다. 또한 그의 취향에 맞는 맥주, 후가던 오리지널을 선택하고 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다. 황민현은 데뷔한 지 12년이 지난 가수로서의 경험을 공유하며 그동안의 성장과 변화를 돌아보았다. 그는 힘들었던 순간들을 극복하며 얻은 보람에 대해 이야기하며 데뷔 이후의 여정을 솔직하게 전달했다. 인터뷰에서는 데뷔 초기부터 현재까지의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며 황민현이 아티스트로서 겪은 여정과 앞으로의 계획, 여가 시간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그는 미래에 향한 기대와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공을 열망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나누었다. 슈취타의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방탄소년단의 SUGA와 황민현의 대화가 공개되었으며 그들의 다채로운 모습과 솔직한 이야기를 통해 팬들은 둘이 더 깊은 면면을 알아가는 기회를 가졌다. 앞으로 황민현의 음악과 연기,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